아이 비비 안녕하세요. 오늘 치킨 먹었습니다. 치킨 먹을 때 나는 무 먹고 하도 할게요. 오늘 이제 오랜만에 오랜만에서 나는 진정 하도 채티에서 나왔어요. 네, 오늘도 짠 채티 나도 채티 나는 진정성 할 거예요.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나는 좋고 오늘은 나는 다음 시즌에서 이래저랑 또 이멘트하도 사랑의 맘에 TV하도 채티 서드서 듣고 싶어요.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나는 리트하도 굉장히 진상을 할 거예요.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네, 오늘도 시청하도 나는 그래도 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네, 오늘도 다시 오래를 잘 치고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오래 힘들어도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네, 나는 제티 하도 다시 만났습니다. 나는 진짜는 진짜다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는 댓글 달아준다. 댓글 달아준다. 알림 설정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네, 오늘도 제티.
일어나서 할게요. 나는 사랑의 맘에라도 TV 드드드드 채티됐습니다. 나도 생방송 하도 기대했습니다. 네, 오늘도 나는 이제 할게요. 네, 오늘도 열심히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댓글 달아줬습니다. 댓글 달아줬습니다. 알림 설정 따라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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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행복한 되세요. 시작합니다. 오케이.